호주의 날, 불꽃놀이를 본 그런 날이었다. 사실 이날은 천문대에 가서 노을을 볼 생각이었는데 그 가는 길목에 사람들이 모여 한쪽으로 바라보고 있었다. 무슨 일인지 물어봤는데 오늘 불꽃놀이가 있다고 해서 나는 노을보다 이 불꽃놀이를 선택했다. 지나가는 길에 갑작스런 행복? 행운이랄까. 너무 기분이 좋았고 난 사실 이 푸드트럭 중에서 어느 한 개도 먹지를 못했다. 이때가 공칠 시 삼십 분이었는데 여덟 시 삼십 분에 시작한다고 한다. 분명 늦게 갔는데도 불구하고 난 아주 좋은 자리에 서 있었다. 삼십 분 지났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졌다. 퍼레이드가 시작되었다. 나라의 국기를 단 배들이 하나씩 지나갔고 멋진 퍼포먼스가 시작되었다. 하늘에서는 글라이딩하며 내려오시는 분들이 있고 또 바다에는 이쁜 언니들이, 아니 멋진 분들이 국기를 달고 또 요트는 춤을 추듯이 행진하고 있었다. 이제 불꽃놀이가 시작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 모습을 담기 위해 핸드폰을 들고 이렇게 예쁜 불꽃놀이를 감상하기 시작했다. 잠시 감상하시라. 중간중간에 이렇게 계속 퍼포먼스를 하며 많은 배들이 지나다녔다.
약간 시간 때우기 같은 느낌이랄까? 그래도 요트와 보트를 보니 너무 멋있었고 장르별로 불꽃놀이도 시작되었다. 잠시 감상하시라. 오늘의 기억의 조각 끝.